3월 16일 토요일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14장 25에서 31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이 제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26절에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은 사도적 사명을 감당하고자 알아야 할 모든 것을 말합니다. 평화는 예수님의 죽음으로 얻어진 하나님과 성도 사이에 참된 화목을 말합니다. 30절에 이 세상의 임금은 사탄을 말합니다. 30절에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는 내게 행세할 힘과 권한이 없다는 뜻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 이름으로 보내실 보혜사 성령이 내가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너희에게 평안을 줄 것이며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가르치신 후 일어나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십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노년의 성도들이 성령 충만함으로 참 평안을 얻어 근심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 25에서 27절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계신 동안 최선을 다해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곧 십자가 사명을 감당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이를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평안을 주시겠다고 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떠나신 자리를 성령께서 채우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은 우리의 능력과 평안의 근원이 되십니다. 내가 날마다 큐티하여 성령으로 채워질 때 세상에서는 채워지지 않는 진정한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지금 평안합니까? 괴롭습니까? 내가 원하는 평안은 성령 충만입니까? 물질 충만입니까? 두 번째, 기뻐할 이유 28에서 29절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떠나심이 제자들에게는 고난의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는 일을 두고 제자들에게 나를 사랑한다면 기뻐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떠나시는 것은 그분보다 크신 하나님께 구하여 그들에게 성령을 보내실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잠시 두려울지라도 성령께서 임하시면 크게 기뻐할 것을 아셨습니다. 성도는 고난의 사건에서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고난 후에 임할 기쁨을 소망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고난의 사건에서 절망을 느낍니까? 오히려 기뻐합니까? 세 번째, 이 세상의 임금 30에서 31절의 내용입니다. 이 세상의 임금은 사탄입니다. 사탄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예수님을 삼킬 힘이 없으며 그분을 대적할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는 나와 상관이 없다고 하십니다. 주 안에 있는 성도 또한 사탄과 관계없는 자입니다. 그럼에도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충동질하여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성도는 이런 사탄의 충동을 받을 때 성경 말씀을 무기 삼아 그 충동을 과감히 끊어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죄를 짓고 싶은 충동적인 마음이 올라올 때 생각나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주님이 성령을 통해 주시는 참 평안을 기대하기보다 세상 것을 통해 얻는 다른 평안을 기대하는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고난의 사건에서 주님을 원망하지 않고 내 삶에 역사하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죄 짓도록 충동하는 사탄을 날마다 주시는 말씀으로 대적하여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내가 일어나 떠나야 할 곳이란 제목으로 강민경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제가 중학생 때 아버지는 간암으로 한 달 만에 소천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어머니는 다른 분을 만나시다가 목사님인 또 다른 분과 재혼을 하셨습니다. 그 일은 제게 크나큰 상실감과 수치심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새아버지가 사기죄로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열심히 살아온 내 삶을 어머니가 망치는 것 같아 엄마를 많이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고난으로 저는 말씀에 비춰 자신의 삶을 나누는 교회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고 어디서도 말할 수 없는 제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느 때처럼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어머니를 향한 원망을 쏟아놓은 날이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다 들으신 소그룹 리더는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적으로 죄지은 사람보다 교만한 사람이 더 죄인이에요. 내가 더 낫다고 여기며 살아온 자기 의를 생각해 보세요 라고 권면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에 서운해서 눈물이 났습니다.
또 어떤 날은 다른 리더분에게 어머니가 참 외로운 삶을 사셨겠어요 라며 어머니의 마음을 채울해주는 말을 듣게 되자 마음이 찔렸습니다. 이렇게 공동체의 양육을 받으며 가니 어머니의 삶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내 상처와 아픔만 부르짖는 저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후 옳고 그름의 잣대로 어머니를 정죄한 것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일임을 깨닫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사기죄로 재판을 받고 계신 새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면 불안이 엄습합니다. 판단하고 싶은 마음과 수치를 당하고 싶지 않은 세상 임금이 저를 붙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대로 판단과 정죄의 자리에서 일어나 떠나겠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말씀과 공동체를 통해 주시는 주님의 평안을 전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부모님께 예수님 믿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치와 열등감을 느낄 때마다 공동체에 나누며 회복시켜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